우리 안보부 37년에 김대중이가 주요 사찰 인물이었으면 모르진 않을 거 아니야.
자, 유치님들 닭을 좀 드시죠.
그만큼 사상적으로 위험한 인물이란 얘기야. 그가 정권을 잡으면 기뻐 춤출 건 북한 놈들이고 안 그래? 예. 체포 결과 김대중이 당선되면 대한민국을 북한에 통째로 넘길 거란 예측도 있어. 그건 북한의 핵무기만큼이 아니 그보다 더 위험한 일 아니겠어? 어?
실장님,
고추도 왔네.
물론 광고 사업에 어려움이 없는 건 아닙니다.
그냥 물론.
하지만 이 작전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. 향후 5년간 이 사업이 아무 문제 없이 진행된다면 북핵 실체를 파악하는 건 물론이고 앞으로 북한이 어떻게 움직일지 손바닥 보듯 알 수 있는데 왜 이제 와서
말지 말고 일단 전달만 해!
시간은 6시 됐습니다. 저녁.
생각은 말이야. 자네 혼자 많은 게 아니야. 이건 조직의 뜻이다.
일단 저녁 먹기 전인데
이번엔
아몬드 치킨 집 앞에
조직의 뜻에 따라.
자주 시켜 먹는 집입니다. 동네입니다.
1997년 12월 8일 이재용에게 편지를 전달한 후 3일 뒤 여당 측 국회의원들이 밀레니엄 호텔에 도착해 캠프를 차리고 이틀째 돌아가지 않고 있다. 본부로부터 갑작스런 거국명령이 떨어졌다. 이제 내가 대선에 어떤 식으로 이용되는지 알아야겠다.
여보세요. 아, 차장님. 지금 차장님 방 앞인데 잠깐 뵐 수 있겠습니까?
지금 호텔 근처이긴 한데 다시 약속이 있어.
아, 직접 뵙고 문건만 넘겨드리겠습니다. 한국 쪽 기업에서 넘어온 광고 시안인데, 아, 저번에 말씀드렸다 아닙니까?
죄송하지만 문건만 받고 다음 약속에 임해야 할 듯합니다.
아, 예, 괜찮습니다. 방에서 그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차장님 방에서 기다리셔야
지금 TV에서는 재방송으로 공작하고 있네 보니까. 또 닭을 먹으면서 또 땡초를 또 찍어 먹는 것도 처음이네.
박선장 어디 계시?
자, 유심도 오늘도 수고들 하셨습니다.
현장 실내에서 대기 중이십니다.
누구도 드리지 말랬더니
좋은 저녁 시간들 되십시오.
모시고 있어.
다음에 또 좋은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.